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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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 랄랄랄라. 민교야, 자꾸 숨어서 놀 거야? 엄마 좀 봐줘요. 엄마 곰, 애기 곰, 아빠 곰은 똥똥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어휴, 어휴, 잘한다. 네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똥똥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민교 곰은 너무 귀여워. 우슈 우슈 잘한다. 민교야, 민교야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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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잘하네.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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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쓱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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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 쓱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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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 쓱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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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 흔들, 흔들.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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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쓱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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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 그게 마음에 들어요, 민교? 응? 구름이 야야야야, 구름이 야야야. 에이, 에이. <laughs> 에이, 지지. 민규 지지. 민규야. 민규 빠빠이. 민규 엄마 빠빠이. 엄마 빠빠이. 거기 더러운데 만지면 안 되는데. 엄마 빠빠이. 민규 엄마 빠빠이. 엄마 가도 돼? 안녕. 민규 엄마 안녕. 아야. 민규 엄마 안녕. 엄마 안녕. 엄마 안녕. 엄마 가도 돼? 그냥 놀 거야? 안녕. 엄마 안녕. 안녕. 민규 안녕. 민규. 민규. 이놈. 엄마 만지지 말랬는데 그거 계속 만지고 있네. 이야. 지지, 지지란 말이야. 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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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. 이게 뽀뽀. I love you. 지지, 지지, 지지. 민규야, 그거 지지란 말이야. 안 돼, 하지 말아요. 지지. 민규야, 뽀뽀. I love you. 민규, I love you.